안녕하세요. 이번에 남편과 한번 제대로 붙었어요. 그동안 제 자존감을 한없이 낮추게 하는 원인 제공자, 남편이었지만 참거나 무시하거나 그렇게 살았었는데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네요. 남편과 저는 2살 차이입니다. 저희는 30대 초중반 부부이고요. 저는 외동딸이고 남편은 위로 4살 차이 나는 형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는 둘인데 딸 6살, 아들 4살입니다. 남편의 직업 때문에 이사가 잦아서 지금은 시댁과 30분 거리 아파트에서 지내고 있어요. 저는 시골 출신이고 애 가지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여태 주부로 살아서 특별히 이야기를 나누고 맘 나누는 친구도 이곳에 없어요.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남편이랑 연애 길게 하고 시집가서 남자 둘만 있는 집에 처음 시집온 며느리라고 엄청나게 잘해주시는 편입니다. 친정에서 거리가 멀어 임신했을 때 엄마가 자주 못 오셨는데 시어머니랑 남편 큰형이 다 도와주었어요. 애 낳고 친구 만나러 나가고 싶었는데 애 봐줄 테니 얼른 다녀오라며 남편 큰형이랑 시어머니가 내려와 주기도 하고, 그러면 남편 큰형이 저 친구들 있는 대로 태워다 주고 다 놀면 집에 도로 데려다 주고 했었죠. 두 사람 다 살갑거나 다정하진 않았지만 츤데레로 잘 챙겨주는 스타일입니다. 아주버님이 작년 기준으로 연애 안 한 지 3, 4년이 돼갔었는데 당시 30대 중반이었고 제가 매번 장난식으로 어린 형님 들어오면 어떡하느냐고 웃으며 말했었어요. 근데 말이 씨가 되었네요. 내가 미쳤지. 그런 말을 왜 맨날 장난같이 했는지. 정말 띠동갑 차이 나는 여자를 데리고 왔어요. 여자 쪽에서 반대가 심했는데 우여곡절 끝에 결혼하게 되었어요. 우리 시어머니, 우리 애들, 남편, 나 아주 예뻐하고 잘 챙겨줬지만 큰아들 결혼하면 다 그쪽으로 쏠리겠다는 생각 진작 들 정도로 아꼈습니다. 저 임신하고 첫 애 낳았을 때 해외에서 정말 고가 유모차를 사주기도 했고요. 아주버님 연애 시절에 다 같이 밥 먹는데 잠깐 여자친구 얘기가 나와서 우리 유모차 아직 깨끗하고 지금도 중고시장에서 100단이 넘게 팔린다고 애기 낳으면 아주버님 쓰라고 얘기했는데 시어머니가 난리가 났어요. 넌 좋은 거 받고 아주버님한텐 그런 소리 하냐고요. 애들도 엄청나게 예뻐하고 애들 방학 맞춰서 아주버님이랑 어디 데려간다고 맨날 데려가면서 제 자유시간 줬었는데 흘리는 말로 한번 그래도 큰아들이 결혼해서 애 낳으면 걔가 최고라고 해서 진심 서운했네요. 어쨌든 각설하고 그런 시어머니한테 어린 며느리가, 저한텐 어린 형님이 생겼어요. 어린 형님은 우선 예쁩니다. 날씬하고 직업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잘 웃고 애교도 많아요. 친정에서 반대가 심해서 상견례 날 시댁 얼굴 처음 봤는데 그때 만난 후로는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하고 친정엄마 거 살 땐 시어머니 거, 친정아빠 거 살 땐 시아버지 거 사서 선물합니다.
뭐 연애 때도 얼굴은 못 봐도 생일, 명절에 선물 편지 다 해왔고요. 본인 심심하면 휴무에 시댁 부모님 불러내서 영화도 보고 저녁도 아주버님 없이 잘 먹더라고요. 저도 편해요. 저한테도 전화 자주 하고 자기 거 사면서 내 것도 뜬금없이 사서 보내고. 아직 애가 없어서 여자애들 거 예쁜 거, 남자애들 거 예쁜 거 보면 우리 애들 준다고 택배로 보내고요. 저랑 우리 애들 택배가 꽤 많은 거 보니 새삼스럽게 참 많이 받았구나 느껴지네요. 글로 보기에, 남이 보기엔 정말 싹싹한 사람이 들어온 건 맞아요. 근데 그게 나랑 이제 슬슬 비교되기 시작한다는 게 힘이 들고 기분이 안 좋아지네요. 저희 남편 신기하더군요. 저런 애도 있구나. 우리 형이 저런 애를 만났구나 하는 마음이죠. 제 결혼 생활 그동안 다행히 잔잔하고 평탄했지만 한 번씩 싸우는 이유가 제 남편 때문입니다. 시댁집 분위기상 큰아들이 하늘이에요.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의논도 하고 얘기하자고 큰아들이 남편이랑 저를 불러요. 그럼 우리 남편 몇 마디 하다가도 형 말대로 하자 라고 해요. 6년 살면서 큰 소리 나게 싸울 때마다 내 말은 늘 똑같았어요. 당신은 왜 큰형 말을 찍소리도 못해? 그런데 안 고쳐지더라고요. 원래 자기 집 분위기고 자기도 어렸을 때부터 큰형 무서워하며 컸고 대들라고 해도 가만히 있어보면 늘 형이 하잔 대로 해서 평탄했다고. 근데 더 열받는 건 시댁에서 하늘이 큰 형이듯 그런 큰형한테 하늘은 마누라라는 거죠. 시댁 제사 좀 합쳐서 1년에 3번인데 전 잘 안 가요. 시어머니가 아주버님이랑 둘이 하면 3시간인데 제가 애들 데리고 올라오면 4, 5시간이라서 더 시간만 잡아먹거든요. 전 그 무렵에 가서 차리고 치우고 설거지만 도왔어요. 그리고 전 솔직히 워낙 형님이 어려서 요즘 애들처럼 이런 문화를 싫어하고 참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24살이면 아직 한참 놀 아이니까 당연할 거라고 생각했죠. 그런데 전도 못 부치고 음식도 못해서 백종원 TV에 요리책 들여다보며 고군분투하는 우리 어린 큰형님 반차 내고 제 발로 와서 이러더라고요. 처음부터 다 돕기엔 아직 못하는 게 많아서 잔심부름 하는데 어쨌든 반차를 내서라도 왔다는 거에 놀랬죠. 아무도 비교 안 하는데도 나 스스로 아, 이제 나도 가서 도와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해하는 찰나에 며칠 전 애들 데리고 형님네랑 시댁에서 밥을 먹었어요. 시어머니가 다 차린 거고 형님이랑 아주버님 퇴근 시간 맞춰 8시에 모였는데 그런 성격의 여자가 들어와서 그런진 몰라도 확실히 밥상 분위기가 좋아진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사실 시어머니는 티 안 내는데 시아버지가 엄청나게 예뻐하십니다.
근데 그 자리에서 이 정신 나간 남편놈이 형수 들어오니까 확실히 집안 분위기가 사네 하면서 자기 위기감 느끼겠다? 라고 한마디 날리더라고요. 안 그래도 속으로 이런저런 부담감에 힘들어하는 저에게 눈치 없는 남편이 비수를 꼽네요. 형님은 눈치 딱 보고 서방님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고 그 얘기 듣자마자 아주버님도 눈치 없는 새끼 넌 집 가면 뒤지겠다 라고 하더군요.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한마디도 안 하다가 시어머니가 할 말은 해야지 라고 하시네요. 아, 미묘한 분위기에 기분 상해하고 있는데 정작 사건의 주인공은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고요. 남편 심각성을 전혀 모르고 한다는 소리가 밥이나 더 떠오라고 하네요. 집에 오는 길에 사람 다 있는데 그런 일을 뭐하러 해? 나 깎아내리는 거야? 라고 했더니 너 진짜 자존심이 바닥을 치네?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지. 또 예민하게 뭔 소리 하냐? 라고 하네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형수만큼 애교있고 우리 엄마 아빠한테 잘하면 내가 그러겠냐? 너도 느끼는 게 있으라고 일부러 한 말이야. 우리 엄마 아빠 입에선 느껴도 평생 나오지 않을 말이니까 내가 대신 말한 거라고. 로 두 방 더 맞았네요. 시댁 부모 둘 다 일하고 들어온 형수가 먼저 저렇게 잘하니 너한테 해가 될 것도 없고 우리 애들 선물 매일 보내고 너만 미운 오리 새끼 되면 내가 내 집인데도 민망하지 않겠냐? 아무리 가족이어도 네 남편 체면 좀 생각해라 하는데 정말 녹다운되었어요. 너무 어이가 없고 기가 차서 한마디도 못하고 넋 놓다 결국 울었는데 그런 저보고도 내 남편 한마디도 안 하더군요. 11일째 서로 투명인간 취급했어요. 전 정말 비수 꽂히듯 꽂혀서 매일 밤마다 애들 재우면서 울었는데 남편은 전혀 불편해하지도 미안해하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. 여자로서 어리니까 예쁘고 또 정말 잘하니까 부러움 반 시기 반인 건 사실이지만 어차피 나한테도 정말 잘하고 친해지려고 자꾸 어디 가자 뭐 하자 해서 저 역시 어린 형님을 좋게 보고 귀엽고 예쁘게 보고 있었는데 남편이 저딴 식으로 말하니 진짜 다 싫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파인은 안 했지만 처음보다는 투명인간 취급의 강도가 약해진 상태에서 시댁 식구랑 모이게 되었어요. 하필 또 시어머니 생신이라 모였는데 갈까 말까 하다가 분란 일으키기 싫어서 갔네요. 최대한 웃으려고 노력했지만 뭐 그게 쉽나요? 어느 정도는 느꼈겠죠. 아무튼 밖에서 먹는 밥이 없기에 대충 먹었어요. 또 형님이 고른 식당이 정말 괜찮다는 둥, 역시 센스가 있다는 둥 말하는 남편의 주둥이를 치고 싶었지만 실제로도 괜찮은 곳이었기에 그러려니 하고 넘겼어요. 그런데 이 인간이 거기서 끝내지 않더라고요. 형님이 그냥 검색해서 알아낸 곳이라고 하니 한마디를 보태더라고요. 아, 정말 형수님은 기본적으로 센스가 타고났나 보네. 우리 애 엄마는 집에만 있는데도 이런 곳 잘 검색 못하는데.
형수님은 딱 보면 어디가 좋은 곳인지 나오는구나. 그 말에 제가 폭발했어요. 뭐? 집에만 있는데? 내가 누구 때문에 이 깡촌으로 시집와서 살고 있는데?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나무라시더라고요. 분위기 좋은데 왜 날 선말을 하냐 하시길래 어머님이 할 말은 해야 한다고 하셨죠? 그래서 저도 이제서야 할 말 좀 해볼게요. 야, 왜 사람 비교하니? 그게 시댁에서 할 말이야? 날 얼마나 깎아내리고 싶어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신 비교하면 기분 어떨 것 같아? 비교해볼게. 제발 아주버님처럼만 해라. 아주버님 봐봐. 자기 아내 편이잖아. 당신이 아주버님처럼 날 위해주기를 해. 아님 부모님 앞에서 당당하기를 해. 아주버님처럼 제발 딱 부러져 봐. 나도 당신보다 아주버님 같은 성향의 사람 만났으면 내 팔자 폈어. 자기 와이프를 핫바리로 생각하고 업신여기는 너 같은 남자 만나서 내가 하다 하다 이젠 이런 취급까지 받네. 그래, 나도 형님 좋아하고 부러울 때도 있어. 그런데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데 왜 비교하냐? 나도 집 사주고 땅 사주는 시댁하고 일일이 비교해봐. 지금 여기서 사과해. 사과하지 않으면 나 너랑 앞으로 못 살아. 그랬더니 시어머니 무슨 소리냐며 난리 나시고 남편 역시 화나서 씩씩거리고 사과 한마디 없길래 박차고 나와버렸어요. 그리고 너무 흥분해서 혼자 나왔는데 3시간 정도 지나니까 놀랐을 아이들 생각에 너무 미안하네요. PC방에서 이렇게 글 쓰는데 이혼 말고는 다른 생각이 안 들어요. 맘 같아서는 지금 당장 친정에 가고 싶은데 아이들이 밟혀서 그러질 못하고 있네요. 후기. 상황이 좀 정리돼서 이렇게 글 써봐요. 지금은 담담하네요. 그날 새벽에 들어가게 되었어요. 아이들이 시댁에 있으면 어쩌나 했는데 남편이 애들 데리고 집에 온 것 같더라고요. 아침에 출근하면서 저보고 혀 한번 끌끌 차고 회사 가길래 확실하게 맘먹었네요. 이혼이 답이라고. 그리고 짐 다 싸서 애들 데리고 친정에 갔어요. 그날 저녁부터 심각성을 느꼈는지 남편이 불이 나게 전화오고 그때부터는 미안하다고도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더 이상은 저와 관계없는 말들이더라고요. 친정에서도 제 이야기 다 듣더니 그냥 이혼하라고 하세요. 엄마가 운영하시는 카페에서 일하면서 돈 벌고 나중에 독립하더라도 그렇게는 살지 말라 하시네요. 엄마도 시집살이 엄청 하신 분이라 딸이 시댁과 남편한테 인정 못 받는다 느끼시니 너무 슬프셨겠죠. 그리고 그 뒤로는 시댁에서 번갈아 가면서 연락이 왔어요. 시어머니, 아주버님, 형님까지. 형님은 문자로도 자기가 미안하다고 하는데 사실 형님이 미안할 게 뭐가 있겠어요? 예쁜 사람이 참 마음도 이쁘더라고요. 하지만 전 그렇지 못한가 봐요. 지금이 아니면 이혼할 수 없을 것 같고 또 숨막히게 살 게 뻔해서 저를 위해 이혼합니다. 제 자존감 제가 지키려고요. 이렇게는 정말 안 될 것 같아서요.
남편의 눈물을 진작 봤다면, 첫 번째 싸움에서라도 미안하다는 이야기만 들었다면 이혼까지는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너무 끝을 봐서 그런지 이제는 아무 느낌이 없네요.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강해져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요. 슬픔은 저 밑에 묻어두고 더 강한 모습만 보여줘야겠어요. 아이들과 엄마한테 가장 미안하네요. 아무튼 많은 조언들 정말 고마웠어요. 모두 행복하세요. 댓글. 비교되는 마음 이해하지만 내 아내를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빡빡내려서 반감 들게 하면 뭐가 달라지죠? 아주버님이 글쓴이를 그렇게 챙겨주셨다는데 형님한테는 어떻게 할지, 자기 처가에는 또 얼마나 잘할지 안 봐도 답 나오는구만. 그런 형님 보면서 나도 뭔가 더 잘해야 되나 그런 생각 누구라도 하겠지만 결국 천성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저도 개인주의 성향이고 동서가 저보다 평소에 시부모님 많이 챙기는데 처음엔 저 스스로 좀 그랬지만 이제 그냥 너는 너, 나는 나 평소대로 합니다. 저 또한 꼭 필요할 때는 세심하게 시댁 챙기고 알아서 하니까요. 시부모님은 받는 만큼 더 이쁜 며느리가 있겠죠. 그런 것도 신경 안 써요. 대놓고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잘하는 며느리가 더 이쁜 건 당연하겠죠. 저도 여동생 있는데 제부 생기면 우리 남편이랑 비교해도 되려나? 안 되잖아요. 난 오히려 우리 남편이 스스로 그런 기분 느낄까봐 내가 더 괜찮다 해줄 것 같은데. 님 남편분은 님 기분보다 자기 체면을 더 생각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냥 부러운 듯 지금의 평화를 본인이 깨고 있다는 생각은 못하고요. 계속 그러면 형님네 부부도 얼마나 불편하겠어요? 진심 못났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